안녕하세요. 천하사 정대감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팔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남의 말을 많이 하면 결국 자신에게 돌아온다. 육십 년생, 하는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아 마음이 초조해진다. 칠십이 년생, 한 가지 병이 확산되어 또 다른 병을 유발하게 된다. 팔십사 년생, 먼 거리의 친구를 만나려 하거나 연락이 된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가족 간의 갈등으로 하루가 힘들다. 육십일 년생, 하루의 시작은 좋으나 갈수록 어려우니 침착해라. 칠십삼 년생, 가머니설을 듣지 마라. 팔십오 년생, 마음에 괴로움이 있으니 항상 밖으로만 나가려 한다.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남을 너무 부러워하지 말아라. 육십이 년생, 환경이나 여건이 조성되지 않아 이루기가 어렵다. 칠십사 년생, 적당한 운동과 규칙적인 생활로 컨디션을 잘 유지해라. 팔십육 년생, 자극적인 음식에 주의해라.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소망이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심기가 불편하다. 육십삼 년생, 무리한 확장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 신중해라. 칠십오 년생, 욕심을 버리고 현재에 만족한다면 별탈은 없겠다. 팔십칠 년생, 마음이 불안하니 매사를 소극적으로 행동해라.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비리로 생기는 재물을 조심하고 탐내지 마라. 육십사 년생, 꾀하는 일은 반드시 허망하리라. 칠십육 년생, 지름길은 따로 없을 것이니 계획대로 실행해라. 팔십팔 년생, 사소한 일이라도 주변의 의견을 듣고서 해라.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옛날로 말하면 장원급제를 할 것이다. 육십오 년생, 남의 것을 무리하게 욕심내지 마라. 칠십칠 년생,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지 마라. 팔십구 년생, 주변 상황이 급변하고 있으니 변화를 잘 살펴야 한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어려움이 있기에 더욱 빛나겠다. 육십육 년생, 운이 도래했으니 반드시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칠십팔 년생, 복잡한 일로 인해 머리가 복잡하니 우선 휴식 시간을 가져라. 구십 년생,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있더라도 자세를 낮추어라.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달이 구름 속에서 나오니 천지가 환해질 것이다. 육십칠 년생 주위로부터 칭찬을 듣게 될 것이다. 칠십구 년생 자신을 뒤돌아보고 주변을 정리해라. 구십일 년생 망설이지 말고 속히 도모해야 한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새장에 갇힌 새가 풀려나 자유롭게 하늘을 날아다니는구나. 육십팔 년생 구설수가 있으니 남과 다투지 마라. 팔십 년생 참고 기다릴 줄 알아야 이룰 수 있다. 구십이 년생 주변의 도움을 받게 되니 좋은 결과가 있겠다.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망령되게 움직이면 기쁨은 흩어지고 근심이 생길 것이다. 육십구 년생 여행수가 있어 좋은 여행을 떠난다. 팔십일 년생 사람을 믿지 마라. 겉으로는 가까우나 속으로는 멀기만 하다. 구십삼 년생 일에 두서가 없으니 처음에는 순조로우나 나중이 불길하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외부의 도움을 받게 된다. 칠십 년생 스스로 모든 것을 직접 하려는 생각은 버려야 한다. 팔십이 년생 잘 알지 못하는 일은 삼가라. 구십사 년생 자신이 원하는 곳에 취직을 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지나친 의존은 자신에게 피해만 준다. 칠십일 년생 너무 큰 욕심을 내지 말고 목표를 낮추어라. 팔십삼 년생 과욕은 금물이다. 구십오 년생 너무 높은 곳만 바라니 이루지 못한다.